네, 한 주간의 시사 뉴스를 요약해주는 여자 클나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은 어떤 이슈가 국민적인 관심을 끌었을까요? 제가 세 가지 키워드 선택해봤거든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꼽은 키워드는 바로 이재명 체포동의안 가결입니다. 이 뉴스 안 꼽을 수가 없었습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제1야당 대표의 체포동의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한 건데요. 295표 가운데 149표가 가결, 그리고 부결은 136표, 그리고 기권이 6표, 무효 4표로 결국 체포동의안이 처리가 됐습니다. 내년 총선을 지금 6개월여 앞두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혼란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그 체포동의안이 가결된 그날 박광온 원내대표 등 원내 지도부가 총사퇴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9월 26일에 민주당 새 원내대표를 뽑기로 했습니다. 이 체포동의안이 가결된 날 일명 개딸이라고 불리죠. 이재명 대표의 지지자들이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국회 앞에서 시위를 벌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부결표를 던진 의원들 찾기에 나섰고 또 의원들에 대한 공격이 현재 도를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원실로 그 항의 전화가 폭주하고 있고 문자나 이런 것들도 거의 테러 수준으로 지금 받고 있어서 일을 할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사실상 본회의 전에 또한 부결을 독려했던 민주당이었던 만큼 당혹스러움을 넘어서 사실상의 그 심리전 분당 상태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 대표는 주말이죠. 24일 만에 그동안 지속해왔던 단식을 중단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남은 이 대표의 사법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공은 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법원이 영장 실질 심사를 하게 될 텐데요. 법원이 영장을 발부하게 되면 이 대표 관련된 여러 가지 후속 수사가 탄력을 받게 될 것이고요. 만약에 기각이 된다고 한다면 그동안 이 대표와 민주당이 주장해왔던 이 정치수사, 정치 탄압이라는 주장이 힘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더욱 법원의 결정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날 헌정사상 초유의 일은 또 하나 있었습니다. 이 대표의 이 체포동의안 가결 때문에 묻힌 것 같긴 한데요. 바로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해임 건의안도 가결됐습니다. 그동안 총리 해임 건의안은 발의된 적은 있었지만 본회의 문턱을 넘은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야당이 이태원 참사와 잼버리 사태 등에 대한 책임을 물어서 해임 건의안을 제출을 했고 또 본회의에서 야당 주도로 통과가 되긴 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받아들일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또다시 여야 대치 사안이 하나 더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이 대표의 체포동의안 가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곧 추석인데 명절 민심은 어떻게 나타날지 저도 궁금합니다. 이 대표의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여야의 대치 국면은 너무나 장기간 이어졌습니다. 1년 내내 이어진 거겠죠? 이 대표가 대표로 취임된 이후 계속됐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 정기국회 기간입니다. 국회가 본연의 일을 할 시간이라는 거죠. 국정감사 있죠. 내년도 예산안 심사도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들에게 필요한 너무나 수많은 법안들이 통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1야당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이어서 해임 건의안 가결까지 이 과정 속에서 지금까지 여야 간 대화는 물론 대통령과 야당 간의 대화는 사라진 지 오래죠. 지금 이런 상황을 보면 사실 정치는 어디로 가고 있고 그 흐름 속에서 국민은 어디에 있는지 정말 궁금할 따름입니다. 네, 제가 두 번째로 꼽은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언제까지 오를까? 기름값입니다. 네, 요즘 주유하러 가기 무섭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참 많을 것 같은데요. 어느덧 휘발유 평균 가격이 1,800원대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9월 셋째 주까지 11개월 연속 기름값이 올랐다고 합니다. 차 운행하시는 분들, 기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기름값 대체 언제까지 오르는 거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당분간은 주유소 갈 때마다 기름 그냥 꽉꽉 가득 채워라. 만땅 채워라 <laughs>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왜일까요? 이렇게 기름값이 계속해서 상승세인 것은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국제유가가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3대 원유인 이 서부 텍사스산 원유와 두바이유 그리고 브렌트유가 모두 지금 90달러 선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국제유가가 상승할까요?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 등이 감산을 하고 있어서 이게 가장 큰 원인으로 지금 꼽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 궁금한 건 과연 이 상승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일 텐데요. 일각에서는 연말까지 100달러를 돌파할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고 또 일각에서는 일시적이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사실상 거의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오르면 우리나라도 직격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더군다나 국제유가는 2주간의 좀 시차를 두고 국내 제품에 반영이 되고 있어서 최소 10월까지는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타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에 정부는 10월 말까지인 유류세 인하 조치를 더 연장하는 방안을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고 있는 이 가격 자체가 현재 정부가 유류세 인하 조치가 들어간 가격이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만약 10월 말에 인하 조치가 끝나게 되면 11월 달은 사실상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이 주요 이 산유국들의 감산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나라의 이 기름값 고공행진은 최소 몇 개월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공행진 불가피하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이번 주 두 번째 키워드로 꼽아봤습니다. 네, 제가 세 번째로 꼽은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신상털입니다. 지금 신문에는 사돈의 팔촌까지 공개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학부모들의 과도한 교권 침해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교사들이 늘고 있다, 이어지고 있다, 이런 뉴스 제가 앞서 시우녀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이 교사들의 교권을 바로 세우기 위한 그 교권 4법이 결국 이번 주 본회의에서 다행히 통과가 됐습니다. 특히나 교사들이 어려움을 호소했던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일반적인 일상적인 이런 생활 지도에 대해서 아동학대로 신고를 해서 굉장히 정신적인 그런 고통을 호소한 선생님들께서 많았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정당한 사유 없이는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굉장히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소식인데요. 그런데 이번 이 사건에서 또 다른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무고한 신상털입니다. 사망교사 가해자로 된 학부모는 물론이고 그 자식이나 그 주변, 친척까지도 이 신상을 SNS상에서 공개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건데요. 최근 이 사법기관을 대신해서 개인들이 이런 사적 제재를 가하는 경우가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유튜버들도 있고요. 최근에 한 유튜버가 그 부산의 돌려차기 피해자의 신상을 공개하기도 했었죠. 사법기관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하지 못하는 것들을 개인이 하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는 좀 통쾌하다라는 감정을 느낄 수도 있고, 그래서 더 열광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이건 좀 우리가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무고한 피해자가 발생할까 좀 걱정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도 나도 모르게 보고 있는다던가 동참하거나 이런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범죄 당사자만이 아니라 아무 죄가 없는 그 주변 사람들, 가족, 친척까지 피해를 입는다는 것. 또한 당사자 신상 공개로 인해서 또 죄 없는 주변인들이 겪어야 할 고통도 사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잘 살펴봐야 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최근에 그 SBS에서 반영하는 드라마 7인의 탈출이었나요? 혹시 보신 분 있으신가요? 제가 우연찮게 몇 장면을 봤는데 거기서 유튜버가 거의 인민재판식 방송을 하더라고요. 한 사람에 대해서. 근데 물론 그 장면들이 드라마다 보니까 좀 과장된 부분도 있고 과한 부분도 있는데 저는 사실 그 장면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현실을 좀 반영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좀 끔찍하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죄를 지은 사람이 당연히 그에 합당한 죄값을 치러야 하고 또 국민적 비판도 받아야죠. 그런 죄를 지은 사람이. 그런데 그 주변 사람은 죄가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가 자극적으로 또 호기심으로 하는 그런 행동 하나하나가 그분들에게는 큰 상처가 될 수 있다라는 점 생각을 해봐야 하지 않을까. 특히나 요즘 같은 시기에. 그래서 제가 이번 주 세 번째 키워드로 꼽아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언시생들을 위한 팁 나갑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키워드로 꼽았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 키워드로 꼽은 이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 가결, 그리고 한덕수 국무총리의 해임 건의안 가결. 사실 이 본회의에는 또 하나의 헌정사상 최초로 일어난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검사 탄핵안도 처음으로 가결이 됐는데요. 이 세 가지 헌정사상 처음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시사 문제로 충분히 나올 법하죠. 그러니까 요거 꼭 체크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꼽았던 이 신상털이, 무고한 신상털이, 가해자 신상털이 요런 부분들도 논술로 충분히 나올 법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실 예전에 기출문제로 관련된 내용이 나온 적도 있었거든요. 요거 관련해서는 논술로도 꼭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주에는 추석 연휴가 있습니다. 긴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벌써부터 설렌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여행 계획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추석 내내 열심히 일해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도 추석 명절이니까요. 주변 지인들에게 또 좋은 덕담 한마디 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되게 좋겠습니다.
그래도 맛있는 거 좀 많이 드시고요. 저는 추석 명절이 살짝 지난 그 주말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시사 뉴스를 요약해주는 여자 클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